하고 특히 뭐 다른 연주도 다 훌륭하지만 이 First Song이라는 이 연주는 제가 정말 실황 연주로서도 굉장히 아름다운 연주이기도 하고 또 이 그 First Song이라는 거는 그 찰리 헤이튼이라는 몇 년 전에 돌아가셨거든요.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이 베이시스트세요. 베이, 둥둥둥 하는 베이스. 그 베이스를 치는 분이 자기 부인을 위해서 만든 곡이 또 First Song이에요. 그러니까 자기 부인을 위해서 만들 때는 First Song은 굉장히 좋은 감정으로 그 막 그렇게 만들었겠죠. 그러니까 아이, 굉장히 아이러니한 그 굉장히 형용모순적인 그 앨범이고 거기 담겨져 있는 재즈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오늘 뭐 시간이, 예, 시간이 좀 오버가 됐네요. 그래서 어, 준비한 곡 한 곡 빼놓고는 뭐 열심히 들려드렸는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혹시 그 질문이, 질문이나 뭐 그 있으시면 뭐 오늘 연주곡 이외에 뭐 재즈 전반에 걸쳐서 질문을 해주셔도 좋습니다.
아, 바로 전 곡은 contemporary recording이라고 나오고 지금 이게 같은 경우는 complete recording이라고 나오거든요.
어디, 어디?
그, 아, 그 개인적으로 질문할게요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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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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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자, 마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.